유니크함의 절정, 페피들의 필수 아이템. 하나만으로 포인트 되는 이 옷은 쇼핑몰 이피샵의 타이다이 롱 슬리브 티. 색상은 블랙, 그레이, 그린 세 가지. 작년부터 핫했던 타이다이 프린트가 아직까지 인기라고. 이 티셔츠는 패턴 자체가 과하지 않아서 부담 없이 입을 수 있어. 어렵지 않으니까 이거 한번 참고해볼래? 첫 번째, 청바지에 매치하기. 하의에는 심플하게 입는 게 좋아. 안정적인 배색을 주기 위해 그린 컬러와 어울리는 블루진으로 연출했어. 상의의 빈티지한 패턴과 하의의 워싱된 데님과의 조화가 무난한 듯 꾸꾸해 보여. 완전 내 스타일. 두 번째, 숏팬츠에 매치하기. 베이지색의 팬츠로 부드러우면서 가벼워 보이는 룩을 연출해봤어. 여유로우면서도 루즈해 보이는 게 빈티지하면서 힙해. 벙거지나 목걸이를 더하면 올 여름 바캉스 룩으로 딱 좋을 듯. 그럼 여기서 하이버 직원의 후기를 보여줄게.
이 티셔츠는 오버핏이라서 활동성 있게 활용할 수 있고요. 여유 있는 넥라인이라서 여름에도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. 원단 자체가 탄탄하고 패턴이나 색상 자체가 뭐 과하지 않아서 부담 없이 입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힙한 룩을 도전하고 싶으신 분들한테 추천하고 싶어요.
핏을 비교해봤어. 마른 체형도 보통 체형도 더봉하지 않고 날씬해 보여. 프리 사이즈로 남녀 모두 입을 수 있을 듯. 야, 너도 페피할 수 있어.